안녕하세요. 영월의 후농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영월군 김삿갓면에 위치한 208평 창고용지입니다. 2차선 국도에 접해 있고요. 오른편에 보이는 농가주택과 전원주택이 혼재한 동네입니다. 왼쪽으로는 김삿갓 계곡과 내리 계곡물이 흐르는 옥동천이 보이고요. 물 흐르는 청량한 소리가 아름다운 곳입니다. 지금 보이는 토지가 우리 토지입니다. 토지를 중심으로 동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편에는 옥동천이 흐르고요. 국도변이 보이고요. 농가 밭이 보입니다. 농가주택이 또 전원주택이 아주 깨끗하게 보입니다. 영월 읍내에서 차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이 토지는 전원주택이나 상가주택으로 활용을 한다면 더없이 좋은 토지가 될 것입니다. 토지 뒤편에 계곡 옥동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아주 깨끗합니다. 물소리도 아주 듣기 좋고요. 여름에 사람들이 많이 놀러와서 헤엄도 치고 보트도 타고 그런 곳입니다. 현 창고 용지이고요. 208평입니다. 평당 40만원, 8,320만원입니다. 아름다운 영월군에 구경 오세요.